물러갔어요.
그래, 다행이군. 엠보니 씨, 괜찮으세요?
예. 그게, 그런데...
왜 그러세요, 엠보니 씨? 어디 다치신 거예요?
아, 그건 아니고요. 전투 중에 그만 물건을 잃어버렸어요. 로쿤들이 가져간 것 같아요.
중요한 거야? 크게 중요한 거 아니면 일단 출항부터 해.
그게 중요한 거라서요. 크로모도 씨가 추적 마법을 걸어주신 나침반을 잃어버렸어요.
이, 이런... 아, <laughs>
중요한 물건이군. 반드시 되찾아야 한다.
모로야, 왜 그래? 그 나침반 없어도 되는 거잖아. 네가 배에 타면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게다가 어머니와의 추억이 담긴 물건이라 제게 너무 소중한 거예요. 일단 전 내려서 그 나침반부터 찾아볼게요. 먼저 출발하세요.
나도 함께 가겠다.
무슨 소리라는 거야? 그 로쿤들이 어디 있는진 알고 찾으러 간다는 거야? 더군다나 지금 시간도 별로 없다고.
<laughs> 뭐, 아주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 로쿤들을 다시 꼬셔내는 거야 금방이거든.
무슨 방법이 있는 건가?
간단해. 고기라면 환장을 하는 놈들이니 고기로 꼬셔내면 금방이야.
방금 고기들을 탈취해갔는데 그놈들이 다시 올까요?
하하하하. <laughs> 그건 걱정 말게. 그놈들은 싱싱한 고기를 좋아하거든. 질 좋은 고기를 미끼로 쓴다면 반드시 다시 올 거야.
그렇군. 싱싱한 고기라. 살아있는 상태라면 더 좋겠군.
어, 그렇지. 하하하. 이 자네 뭘 좀 아는구만. 살아있는 짐승이라면 더욱 효과적이지.
덩치가 큰 놈일수록 더욱 좋을 테고 말이야.
캬! <laughs> 살아있는 토실토실한 짐승을 미끼로 쓰면 금방이지. 자네, 이 지방 로쿤들의 습성에 대해서 잘 알고 있구만.
그렇지만 지금 어디서 미끼로 쓸 짐승을 구하죠?
있다. 여, 개 한 마리.
뭘? 뭐야, 모로 선생! 설마 저 불쌍한 알퐁스를 미끼로 쓰려고?
이대로 꼼짝없이 배를 타게 되는 것보다는 낫겠지.
오, 이 잔인한 사람 같으니라고! 지금 배멀미가 무서워서 우리 알퐁스를 희생시키겠다는 거야?
그 나침반은 항해사에게 매우 중요한 물품이다. 이보다 더 좋은 수가 있나?
어, 뭐, 그렇긴 하지만...
뭐라도 일단 해봐. 우물쭈물할 시간 없다니까?
아휴, 별 수 없네. 우리 알퐁스가 수고 좀 해야겠다. 음...
불쌍해.
야, 이거 이렇게 낚싯대를 잡고 있으니 푸른 산호초 해협 근처의 무인도에 갇혀있던 시절이 생각나는구만. 그때 그 무인도에서 낚아올린 바다 거북이를 타고 그곳을 탈출했었지.
허풍쟁이, 허풍쟁이.
지금 한가하게 낚시나 하고 있을 때야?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기다리고만 있을 건데?
<laughs> 아이고, 아가씨 성격도 급하시네. 이 낚시의 묘미가 바로 기다림이야. 기다림. 좀 느긋하게 기다려보라고.
아, 알퐁스가 움직인다!
오, 이거 옳거니. 왔구나, 왔어. 하하, 어디 당겨볼까? 그렇차! 하하하하하! 월척이로구나!
어? 저기 저 로쿤이 제 나침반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군. 바로 저 로쿤이란 말이지.
이봐, 모로 선생! 마법사가 먼저 앞으로 달려나가면 어떻게 해? 진영을 지키면서 싸워야지!
하, 어지간히 배에 타기 싫었던 모양이네.
아, <laughs> 다행이에요. 되찾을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엠보니 씨한테 무척 소중한 물건이셨나 봐요.
예, 어머니께서 남겨주신 물건이에요.
음, 지금은 어머님이랑 같이 안 계신 건가요?
<laughs> 네, 제가 항해를 시작하면서 헤어지게 되었죠. 어머니는 제가 당신과 마찬가지로 가문의 뜻에 인생을 맡기는 그런 삶을 살지 않기를 원하셨어요. 이 나침반을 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길을 가라고. 이 나침반이 그 길을 안내해 줄 거라고 하셨죠.
흠, 자신이 선택한 인생을 살아라. 뭐 이런 뜻이 담겨있는 선물이라는 거구나? 어라? 비슷한 얘기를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발만 씨?
그, 그 글쎄, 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에휴, 머리 나쁜 발만 씨한테 물어본 내가 잘못이지. 어디서 들었더라?
뭐, 머리가 나쁘다니! 누가? 내가?
하, 이바들, 언제까지 잡담이나 하고 있을 거야? 물건을 되찾았으면 출발해야지. 시간이 별로 없다고.
루코 말이 맞아요. 서둘러야 합니다. 어서 아크로얄호로 돌아가요.